마침 또 이번에 판매돼가지고 출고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했는데 아쉽게 이제 해약, 해약 기념, 네, 해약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삼공이 제가 안내를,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예요. 근데 또 장점이 있는 만큼 또 단점도 있어요. 장점만 너무 말씀드리면은 조금 이제 고객님들 설득력이 좀 떨어지니까 제가 단점까지도 이제 다 같이 이제 현실적인, 예, 장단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영상만 보시면 됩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은 사실 오삼공아이랑 동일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디자인은 오늘 전체적인 디자인 뭐 kidney grille 들어가고 뭐 iconic glow 들어가고 이런 거 다 킵하겠습니다. 킵하고, 예전에는 휠 차이가 좀 있었는데 이제는 휠도 똑같아요. 그래서 달라지는 거 없이 오삼공이의 장점 먼저 이제 안내를 해드리자면, 자, 장점 첫 번째, 저희가 오삼공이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잖아요. 그쵸? 전기로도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근데 저희가 인증 기준으로 이 오삼공이 후륜 모델 M스포츠 기준으로 칠십삼 킬로미터예요. 인증 기준으로. 근데 지금 같은 날씨에는 백 킬로미터도 갑니다. 충분히. 네, 그래서 내 출퇴근 주행거리가 백 킬로미터가 넘지 않는다 라고 하시면 진짜 매일매일 전기로도 출퇴근이 가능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경제성이 워낙 좋아지죠. 주유비 따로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전기 충전해봤자 뭐 얼마나 들겠어요. 거의 한 삼분의 일 가격으로 확, 확 떨어질 거고. 예. 그래서 뭐 출퇴근이 멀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그 정도의 편리성도 있고, 근데 이제 다만 나는 좀 주말에는 여행도 가고 할 거다라고 하시면 가솔린 이용하시면 돼요. 전기 다 끝나면 어차피 가솔린으로 순환이 되기 때문에 가솔린 연비도 좋고, 예, 가솔린 차량으로 가솔린 키로수도 뭐 동일하게 가솔린 내연기관이랑 동일하게 들어가니까 그거대로, 그거는 그거대로 이용하시면 되고.